어머, 정말 얘 신기한 녀석이죠?
진짜 신기해.
백신 맞으니까 후드티 입으려다가 후드티 안 입게.
응. 아, 진짜?
응.
음. 맛있어.
위 정우영 사주일 수도 있어요. 약간 되죠. 요새 요새 그게 인기가
카메라 화질이 안.
네, 사전에 시내 전망으로 요청 주신 건 확인됩니다.
네네.
영빈관 도심 야경 보이는 배경으로 준비하겠습니다.
네. 빨리 와서 높은 층 가서 받아.
진짜?
음.
건이가 할 때 영빈관 했어?
어, 그게 도심 야경 있다고 해가지고.
음.
나 꼭 마약 그 조직 잡으러 온 형사 같아. 해야 돼, 집에.
와, 이거 냄새 좋다.
근데 이거 봐. 지금은 스포츠에서 스포츠 티비. 더봉.
귀엽네.
저희 구독해주시는 분들 한해서 바이레도 한 개 드립니다, 진짜. 음.
색이 오트밀 됐어.
오, 색깔 너무 좋아.
그래?
스톤 아일랜드 입을 때는요, 어떻게 걸어야 되냐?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요, 무조건 사선으로 걸으세요. 이렇게 걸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. 이게 보여야 돼가지고. 됐어요. 어, 오프너 있다. 이거 먹어도 돼?
응, 응, 응.
다 돈이지.
아씨.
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. 널 위해서 매일 웃고 널 위해서 기도하고. 이거 노, 노, 노래 노래도 돼? <laughs> Oh my god, 김치 노래도 돼? 나가네. 써야 돼 이거. 보물. 야호. 메뉴 시키셨죠? 안쪽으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 지금 바닥을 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
아, 여기 이거. 이것에 사진을 해가지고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요시고 아까 거기 사지.
다 좋을 것 같은데요?
근데 여기보다 아까 거기가 더 맛있어 보여.